짜잔.
아, 이거 마이크 위험한데. 이거 완전 비싼 것인데 이거.
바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코드가 막 되는 거예요.
저 악보 다 그려졌어요.
나 너- 오늘 조금 너무 예쁜 것 같아.
너 예뻐.
너 자존감 높아서 좋아.
그런 것 같아.
아니, 수아 원래 예쁜데?
나 썸네일, 썸네일.
아, 이렇게 해야지.
썸네일 찍어, 썸네일 찍어.
오.
어.
오늘이잖아.
전이에요. 아, 진짜 뭐해.
수아 방구 냄새.
나, 나 그거 그거 한 일 년 됐어.
이거 왜 안 버려요?
아, 나는 나는
아니, 내가 그
스무 명은 되겠지.
네?
스무 명은 넘겠지.
근데 왜, 왜 유튜브 그 이름 바꿨어요?
막 누가 이름 이상하다 해갖고.
그럼 뭘로 바꿨죠?
좀 더 임팩트.
그래서 그냥 이제
그냥 이수아 했어, 이수아.
왜 그것도 이뻐?
그쵸?
수아하다. 수아하다 괜찮은데?
그치? 그럼 뭐라 하는 줄 알아요? 수아리 질러. 막 소리 질러.
야, 수아에, 야, 수아의 둥딱둥딱은 왜 빼?
수아리 질러.
저희는 지금 돈가스 먹으러 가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짜잔.
남자친구. 근데 그런 상황이야.
막 거의 헤어질 판에 헤어질 판이네요.
너 어떻게 알아?
제 배는 진짜 못 비벼요.
아.
근황 토크.
음. 자, 이제 여러 가지 고민하는 것들, 뭐, 뭐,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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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나를지라도 우릴 부르신 하나님은 단 한 분이시라. 저 에이에이 가기 전에 인터는 두 번 쳐주세요.
같은 코드로 두 번이요?
네. 처음에 저랑 피아노만 하고 그 다음에 다시 B 갈 때 이제 발베스.
음, 근데 이게 더 맛있어. 아까 마트에서 홍어를 샀는데 엄마가 절대 집에서 먹지 말래요. 저도 이게 진짜 주작이었으면 좋겠거든요. 쫓겨나서 진짜 들고 왔어요. 제가 진짜 홍어 러버 러버. 진짜 홍어 먹어주는 남자랑 결혼할 거예요. 저희 집에서 홍어 먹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아, 감기 걸리겠다. 너무 추워서 못 먹겠어. 너무 추워서 들어갈래요. 늦었어, 늦었어.
비어 건다.
안녕하세요. 늦었어, 늦었어. 가자, 가자, 가자. 지금 교회 가는 중이고요. What's in my bag 좀 해볼게요. 제 가방에는 샌드위치가 있어요. 왜냐면 지금 이 부 예배를 가고 있는데 아침에 못 먹었거든요. 심지어 늦었어요. 그 저희 청년부 갖고 있는 태블릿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화장품 파우치가 있어요. 왜냐면은 화장을 하다가 말았어요. 엄마 초록불이에요 지금. 그 다음에 이렇게 화장품이 있고, 그 다음에 심지어 고데기도 못해서 고데기를 가져왔고요. 자꾸 영상 찍느라고 배터리가 없어져서 충전기도 갖고 왔어요. 네, 이렇습니다. 그럼 교회에서 봅시다. 너무 배고파. 코다리 버려. 어떡해, 유년부 민폐녀 됐어, 민폐녀.
유튜버요? 유튜브 하고 있는 거야?
아. <laughs> 웃어도 돼요.
저희가 어제 돈가스랑 마제소바 먹으러 갔잖아요. 근데 가기 전에 그 언니가 마제소바를 미제소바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미제소바 막 이러네 막 이런 말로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머리 입력이 잘못된 거야. 그래서 갑자기 막 미제소바 이지랄 이러는 거야 내가 언니한테. 그래서 나도 순간 너무 깜짝 놀라갖고 언니한테 너무 미안해갖고 언니가 막 계속 놀리는 거야. 언니 근데 진짜 너무 미안해. 나 그 집에 가서 계속 생각나. 진짜 진짜 언어 좀 고쳐야 돼. 뜨거 씨. 나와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다 했는데. 저 땡겨 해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쉣.
지저스 율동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어, 자, 다시 한번 할게요. <laughs> 자, 우리 선생님 박수.
여러분들이 씩씩하게 올 수 있는 이유가.
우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
아 몰라, 나중에. 오늘 교회는 짜장밥이에요.
아, 몇 시간에 릴스 보다가 아.
왜, 왜, 뭐, 뭐?
짱구 짱구 노래 나온 거.
그 오빠였어? 이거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니 어떤 미친놈인가 했는데.
식구 노 노딱 노딱.
네, 죄송합니다. 제가 삶은 바꿨는데 언어를 못 바꿨어요. 나와야지 끝나는데. 니네 이래놓고서는 다 모자이크 해달라 할 거잖아.
아니 이건 썸네일이야 지금.
당연하지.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나 카페로
출발! 오늘 일정은 여기까지 끝났고요. 그럼 다들 안녕!